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동하셨나요? 혹시 복부 운동 하신 분 계신가요? 다이어트 할 때 가장 먼저 관리하고 싶은 부위가 복부잖아요. 저도 팔다리보다는 복부 쪽에 지방이 쌓이는 올챙이형인데요. 대한비만학회에서 제시한 복부 비만의 기준은 남자 90cm 이상, 여자 85cm 이상의 허리둘레를 말합니다. 한번 자로 재보세요. 내가 복부 비만인지 아닌지 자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저랑 같이 복부 관리 한번 해보는 거예요. 복부 비만에 해당하시는 분들 중 상당수가 내장 쪽에 지방이 낀 분들이 많습니다. 왜 복부 쪽에 지방이 쉽게 이렇게 생기게 될까요? 우리가 밥을 먹으면 우리 몸 전체 세포에서 사용하고 남은 영양분을 중성지방으로 바꿔서 저장해 놓는데요. 주로 복부 내장 쪽에 많이 저장되게 됩니다. 내장 지방이 많아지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 당뇨를 일으키고 몸의 호르몬 기전을 망가뜨립니다. 인슐린이 제대로 일하지 못하고 과도하게 분비되어 체지방 분해가 잘 안되는 체질이 돼버리게 하는 거죠. 오늘부터 뱃살과의 전쟁을 한번 선포해보고 열심히 한번 저랑 같이 관리해보면 좋겠습니다. 복부 관리가 어려운 게 식이조절과 유산소 운동, 복근 운동, 이 3박자가 맞아야 한다는 거죠. 그 중에서 오늘은 복근 운동을 꾸준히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근 운동은 정말 하기 싫은 운동 중 베스트에 들어갈 거예요. 저도 운동 중에 제일 싫어하는 게 복근 운동인데요. 윗몸 일으키기 하나만 해도 덜덜 떨리고 플랭크도 어렵고 다리 들기도 너무 어려운데요. 제가 지금 플랭크를 3개월째 매일매일 하고 있는데요. 저도 이렇게 꾸준하게 하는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3개월 동안 유지할 수 있었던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나눠보고 싶습니다. 플랭크가 복근과 전신 근력에 정말 좋은 운동인데 이렇게 좋은 운동을 꾸준하게 할 수 있었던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한 번에 많이 하지 말고 조금씩 나눠서 하자. 플랭크를 길게 하는 것이 아니라 1분씩 나눠서 5번, 저는 하루에 5분 정도 했는데요. 타이머를 맞춰서 1분마다 알람이 울리게 하는 방법입니다. 1분이 흐르기만 기다렸다가 반가운 알람이 울리면 그때 잠깐 쉬었다가 이렇게 5번을 반복하시면 하루에 5분 플랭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부엌 냉장고에 달력을 붙여놓고 플랭크 한 날은 동그라미를 쳤어요. 그래서 동그라미를 친 날 아들이 저에게 엄마 오늘 플랭크 운동 성공했네 라고 도장을 꽉 찍어주거든요. 그러면 저는 아들에게 체크해줘서 고마워 하고 100원을 줬습니다. 누군가 나를 관리해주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더 긴장하게 되고 또 아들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또 계속 하게 되는 그런 방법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을 조금 더 관리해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복부 운동 하기 싫고 자꾸 우선순위에서 밀리게 되는데요. 하루 1분만이라도 시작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저랑 같이 1분, 3분 이렇게 시작해 보시고 점점 늘려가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오늘도 복근 운동 열심히 하셔서 복근 만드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